사무엘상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복음장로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받기를 원하시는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어서 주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고 또 귀히 여겨주시고 또 끝까지 그 믿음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아, 사울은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닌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착각에 빠져 있었죠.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겨주셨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거짓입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얼마나 자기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데 천재적인 그런 존재인가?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그랬습니다. 어떻게 살인합니까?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거짓으로 죽인다는 것입니다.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그가 거짓말쟁이요 그랬습니다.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가 죽이는 것은 다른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으로 죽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거짓을 좋아합니다. 어둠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본질상 그 존재가 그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없는데도 너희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그러면 좋아하는 거예요. 어저께 예레미야 말씀 찾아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내내 그 거짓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세요. 사람들은 그 말을 듣기를 원하죠. 그런 착각 속에서 진정으로 구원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르되 주여 주여 한다 그랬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수많은 사람들이 주의 이름으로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섬겼다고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다 불법을 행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을. 거짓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보면 거짓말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는 둘째 사망이라 그랬어요.
거짓이 얼마나 우리를 구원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가. 우리는 얼마나 깨어 있어야 하는가. 하나님이 진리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참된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거짓의 아비에게서 난 그런 본질상 진노의 아들들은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울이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치부하고 그렇게 백성들에게 말하고 백성들을 어디로 끌고 갑니까? 팔 절 말씀 보니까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랬어요. 칠 절에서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랬죠. 하나님의 뜻이다 이러면서 백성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그리고 그일라로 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렇게 부름받아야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블레셋과 싸우고 그일라를 구했던 다윗을 죽이라고 불러 모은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거짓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에요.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거짓으로 수많은 백성들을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로 가담시키는 것입니다. 맹인이 맹인들을 끌고 함께 구덩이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성경 기자는 사울이 가졌던 그 확신이 그것은 자기만의 확신이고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니다 하는 것을 금방 가르쳐 주죠. 구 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그랬어요. 음모라고 그랬습니다. 옛날 개역성경을 보면 계교라고 그랬습니다. 흉악한 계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런 뜻이 아니다. 마귀로부터 나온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다윗이 그것을 알면 금방 도망갈 수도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무엇을 명합니까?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그랬죠. 어제 말씀드렸죠? 왕과 제사장이 만났어요. 이제 무엇이 가능해졌습니까? 이제 기도가 가능해진 것이. 이제 하나님께 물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는 도망가는 것을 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도 자기 생각과 판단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겼지만 다윗은 이런 목숨의 위기, 이 경각에 달려있는 이런 상황에서 에봇을 가져오라. 에봇은 제사장이 가장 마지막에 겉에 입는 겉옷입니다. 그 에봇 이 한 가운데는 판결 흉패라고 하는 주머니가 있죠. 이 속에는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판결의 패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이 위태롭고 경각에 있기 때문에 그 이유로만 묻는 것이 아니에요. 십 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랬어요. 사울이 모든 백성들을 군대로 이끌고 지금 이 그일라 성읍으로 내려오는데 누가 위험합니까? 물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최종적 목적이 있지만 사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최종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성읍을 멸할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놉 땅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까지 죽인 사울이죠. 모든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아이까지, 소와 양까지 다 죽여버린 사울입니다. 무엇 때문에 죽였습니까? 다윗이 그 동네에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는 이유로 죽인 것입니다. 아주 미세한, 아주 거미줄같이 그런 희미한 관계라도 있으면 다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위태로운 지경에 빠져 있는 것입니까?
다윗은 이미 사울의 음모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에 빨리 짐 싸서 가면 될 일이에요. 그런데 그가 가면 놉 땅에 있는 사람들처럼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면 다윗이 목숨 걸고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이들을 구원해 준 그 의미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아있으면 또 어떻게 돼요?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알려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뜻을 묻습니다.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내려오겠다는 것이에요. 근데 다윗이 묻는 중요한 질문이죠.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랬어요. 그일라 사람들이 그 강포한 사울의 그 압박에 짓눌려서 하는 수 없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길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를 돌보지 않고 자기 형편도 너무나도 어렵고 궁색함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사람들이 위태로운 지경에 빠져 있다는 소식을 듣고 물불 안 가리고 목숨 걸고 블레셋과 싸워서 그들을 구원해 준 다윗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그런 일이 있게 된다면 얼마나 다윗이 슬프겠습니까? 다윗이 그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구원한 자기 백성들, 자기가 목숨 걸고 건져낸 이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주고 죽임을 당한다면 얼마나 원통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 뜻을 묻는 것이에요. 다윗이 처음부터 돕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그들 생각해서 여기 남아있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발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읍이 멸망당할까 봐, 그들을 생각할수록 위태로움에 빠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수록 위기를 만나고 그들을 도와줄수록 그가 위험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나를 사울에게 넘기겠나이까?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너희를 넘겨줄 것이다. 구원받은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사울의 억압에 짓눌리고 자기 목숨을 구하려고 그 강포한 사울을 두려워함으로 너를 넘겨주리라. 여러분, 이것이 어떤 그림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하신 고난의 일부분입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배신을 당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항상 자기 백성들에게 좋은 것만 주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해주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하늘의 은혜를 전파해 주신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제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얼마나 큰 진리의 말씀으로 은혜를 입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구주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이 백성들이 강포한 사울과 같은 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그 억압에 짓눌려서 그 거짓에 사로잡혀서 백성들이 급기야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소리를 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백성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과연 우리 주님의 은혜를 알고 기뻐하고 감격하며 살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는 것보다는 여전히 세상을 기뻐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서 새 생명을 받은 의의 무기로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짓과 강포함의 종노릇하는 불의의 병기요 불의의 무기로 오늘 이 백성들처럼 끌려다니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착각에 빠져 있지는 않는가? 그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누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그가 경고하고 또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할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배반하게 될 것인가? 그가 죽기 전에 쓴 마지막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과 사 절입니다. 이 절과 사 절, 절대 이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하는 그 내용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런 자들에게서 너는 돌아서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그랬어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자랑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 자만에 빠져있는 사람, 그 거짓에 치우친 사람, 이 사람이 배신은, 배신하게 될 사람이다 것입니다. 주님을 결국 떠나게 될 사람이다. 누구 때문에 주님을 떠납니까? 자기 때문에 주님을 떠나는 것이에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될 것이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평안할 때는 모릅니다.
좋은 때는 몰라요. 근데 마지막 때가 될수록 강포한 자의 압박이 올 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자기 사랑입니다. 우리가 왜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죽어야 한다고 회개해야 한다고 합니까? 예수님 안 버리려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왜 나를 버려야 해요? 예수님 배신하지 않으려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아니하면 은혜를 버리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시고 나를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예수님 버리게 됩니다. 결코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내가 이제 하나로 묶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자기 사랑에 묶이지 아니하고 자기 판단에 묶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에 묶이지 아니하고 자기 환경에 묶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묶인 바 되어서 주님의 길을 우리도 함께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이 그 은혜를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주님을 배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믿음 지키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그 십자가에서 참혹한 고통을 당하실 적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누굽니까? 지금도 아우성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소리쳤던, 그리고 조롱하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못 박고 예수님을 비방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모든 배신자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행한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어떤 위협과 어떤 거짓과 강포함에 억눌리는 고통하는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지금도 기도해 주시는 주님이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미 피 흘려주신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믿음의 시작은 주님이시고 믿음의 마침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고 있는 모든 생각들과 생활들을 다 벗어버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끝까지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자랑하는 것과 교만한 것들이 주님을 배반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더러운 거짓을 벗어버리고 자기 생각에 빠져있지 않고 자기 사랑을 버리고 오늘 주님께로 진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회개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기 위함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회개를 도와주셔서 하나님, 자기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다윗처럼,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모든 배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우리의 주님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우리도 주님처럼 오늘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십자가 위에서 억울함과 원통함으로 기도하지 아니하시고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기도하신 주님의 공로를 의지하오니 하나님, 내가 나의 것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그 은혜만 의지하고 주의 십자가만 붙들며 주님의 은혜 속에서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생명보다 귀하신 우리 주님, 나의 모든 존재보다 귀하신 우리 예수님만 의지하오니 그 믿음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고통하는 때가 오고 말세에 그 지말이 가까이 올수록 우리가 하나님 두려움에 빠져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의지하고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든 복음장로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으로 우리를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세상 사랑과 자기 사랑과 죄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배반자들을 위하여서 목숨 바쳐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이제는 주님을 버리지 아니하고 자기를 버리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날마다 머물러 살 수 있는 복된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